어두운 갈대밭, 또 다른 사냥꾼이 깨어납니다. 움츠렸던 몸을 풀고 활동에 나섭니다. 완전히 열린 삵의 눈동자. 뛰어난 시력은 어둠 속에서도 주위의 모든 사물을 식별할 수 있죠. 갈대밭에 숨은 꿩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가 사냥감을 포착했습니다. 소리 죽인 발걸음. 갈대조차도 피해갑니다. 모든 감각을 집중해 사냥감을 주시합니다. 그리고 최적의 순간을 기다립니다. 은밀하고 치명적인 공격. 마지막까지 꿩은 알지 못했습니다. 필사적인 저항도 이 집요한 사냥꾼 앞에선 얼마 가지 못합니다. 꿩의 숨통을 끊어버리는 삵. 먹잇감의 깃털을 제거합니다. 날카로운 이빨과 까칠까칠한 혀는 뼈에 붙은 고기를 발라먹기 좋게 발달했죠. 이 밤 혼자만의 만찬을 즐기는 삵. 삵은 땅 위에서 밤을 지배하는 최고의 사냥꾼입니다. 깊은 밤, 모두 잠든 것 같지만 분명 움직이는 이들이 있습니다.
어둠 속 어떤 움직임도 잡아내는 커다란 눈동자. 야행성 조류인 메추라기도 활동 시간이죠. 먹이를 먹고 있는 메추라기를 향해 누군가 다가옵니다. 아직 야생의 본능이 남아있는 고양이가 메추라기를 노립니다. 하지만 모든 걸 지켜보고 있던 수리부엉이. 밤하늘을 소리 없이 가르며 메추라기를 낚아챕니다. 밤의 세계, 땅 위에서 삵보다 강한 동물은 없습니다. 생김새는 덩치 큰 고양이 같지만 이마에 난 선명한 흰색 줄무늬는 삵만이 가진 특징입니다. 그리고 삵이 지닌 특별한 능력, 뛰어난 청각과 어둠 속에서도 사물을 식별하는 시각. 야행성 동물들의 큰 눈은 작은 빛까지 시세포에 모아 어둠 속에서도 사물을 더 밝게 보이게 하죠. 발까지 덮은 깃털. 깃털 표면은 얇고 부드러운 털로 덮여 있어 날 때도 바람소리를 흡수해버립니다. 수리부엉이가 밤의 세계를 지배해온 건 소리 없는 공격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물소리만 가득한 밤. 그러나 삵은 수많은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나는 희미한 소리. 삵의 귀는 어떤 것도 놓치지 않습니다.
몸을 낮추고 발톱 끝으로 걷는 소리 없는 발걸음. 예민해진 귀와 눈이 움직임을 쫓습니다. 바로 사냥감의 코앞까지 접근했습니다. 그런데 한 발 물러나는 삵. 더 적극적으로 공격해야 하지만 고양이과 동물인 삵은 물에 들어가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시 물속을 주시하는 삵. 먹잇감의 움직임은 삵의 사냥 본능을 자극합니다. 드디어 물속에 몸을 담그는 삵. 물에 대한 두려움보다 사냥 본능이 훨씬 크고 강합니다. 먹잇감을 향한 맹렬한 사냥 본능입니다. 순식간에 잡아챈 후엔 날카로운 이빨과 발달된 턱 근육으로 먹잇감을 제압합니다. 삵의 눈빛이 다시 매서워졌습니다. 물속으로 뛰어드는 삵, 움직이는 것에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것이죠.
먹으려는 본능을 뛰어넘는 무서운 사냥 본능. 그것이 이 어둠의 세계에서 그를 강자로 살아남게 했습니다. 밤의 물가에도 잠들지 않는 생명들이 있죠. 물고기가 많은 강가에서는 먹이터를 차지하려는 싸움이 벌어지기도 하죠. 밤의 물속은 고요합니다. 잠든 물고기는 바위처럼 꼼짝을 하지 않습니다. 이 시간을 기다려온 물속의 포식자, 수달입니다. 밤이면 물속에서 사냥을 시작하죠. 굵고 긴 꼬리로 방향을 잡으며 날쌔게 나아갑니다. 30초 정도 잠수하고는 머리를 내밀어 숨을 쉽니다. 물속을 들락날락 바위 밑을 샅샅이 뒤지며 먹잇감을 찾는 수달. 순식간에 물고기를 낚아챕니다. 큰 먹이는 물 밖에 가져가서 먹지만 작은 건 물속에서 금세 먹어치웁니다. 한창 성장하는 어린 수달들이 먹이 사냥에 여념이 없습니다. 수달은 물고기나 뱀장어는 물론 돌 밑에 가재, 물 위에 떠있는 물새도 사냥하는 뛰어난 사냥꾼입니다.
어둠 속 물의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강한 동물이죠. 배를 채운 어린 수달들이 잠깐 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을 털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매끄러운 털은 헤엄을 더 잘 치게 해주죠. 낯선 이의 냄새를 맡은 어미, 경계 신호를 보냅니다. 몸단장을 하던 새끼들이 안전한 물속으로 들어가고 어미도 그제서야 안심합니다. 동이 트고 수달 세 식구가 모였습니다. 태어나 어미와 함께 지내는 시간은 1년. 모든 생존 방법은 어미에게서 배우죠. 땅을 지배하는 삵도, 물을 지배하는 수달도 이제 활동을 마무리할 시간. 그런데 아직 배가 덜 찬 수달은 마지막 사냥에 나섭니다. 이제 수달은 잠에서 깬 먹잇감들을 쫓아다닙니다. 물속에서 수달은 물고기보다 빠르죠. 밖은 제법 환해졌습니다. 밤을 다 보낸 수달. 다른 이의 눈에 잘 띄지 않는 바위 틈이나 굴에 수달은 집을 만들어 두었죠. 그곳에서 다시 밤을 기다릴 겁니다. 활짝 열렸던 수리부엉이의 눈도 감기는 시각.
밤이 물러가고 있습니다. 야행성 동물들은 활동을 마무리하고 자신만의 은신처로 돌아갑니다. 낮 동안 그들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야생의 강자들도 밤을 맞이합니다. 삵은 사냥을 시작하기 위해 어둠이 깔리는 땅으로 향합니다. 낮에 활동했던 새들이 잠자리에 드는 시간. 주변에 가득한 새들의 소리와 움직임이 삵을 자극합니다. 거침없이 물가로 향하는 삵. 물 위에 뜬 오리. 쉽지 않은 사냥감입니다. 하지만 삵의 사냥 본능은 이미 오리를 쫓고 있습니다. 소리 없이 바싹 접근한 삵. 아직 오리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물살보다 천천히 오리의 시야를 계산하며 거리를 좁힙니다. 깊은 물. 삵에게 불리한 상황이지만 공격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결국 사냥에 실패한 삭. 오늘 밤의 행운아는 오리였습니다. 인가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 수리부엉이의 둥지입니다. 암컷은 지금 갓 태어난 새끼를 품고 있습니다. 2, 3월은 수리부엉이의 번식기입니다. 암컷이 새끼를 보살펴야 하는 이 기간에 수컷은 사냥을 전담합니다. 한 달 반 정도 역할 분담은 철저하게 이루어지죠. 가족의 생계를 도맡은 수컷은 밤새 먹이를 사냥해 옵니다. 서식지는 몸 색깔과 비슷한 바위 절벽. 별다른 재료 없이 땅바닥에 둥지를 만들죠. 중요한 건 앞이 확 트여서 아래를 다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새끼를 품고 밤새 세상을 내려다보는 암컷. 그리고 수컷은 이들을 지킵니다. 조용한 갈대밭에 밤의 동물 너구리가 나타났습니다. 낮에는 굴에서 잠을 자고 밤이 되면 먹잇감을 찾으러 나오죠. 시력이 좋진 않지만 뛰어난 청각과 후각을 지닌 너구리. 야행성 동물 중에서는 사냥에 유리한 체형도 아니고 행동이 은밀하지도 못합니다. 대신 인내심이 강하죠.
평소 사냥할 필요가 없는 곡식이나 열매, 동물의 사체도 먹는 너구리. 잡식성의 대식가입니다. 먹을 것을 찾아 밤새 돌아다니죠. 남이 먹던 것도 뺏으려 드는 못 말리는 식탐. 배고픈 너구리는 갑자기 행동이 빨라졌습니다. 평소 같지 않은 날렵함. 입에 먹이를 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겨울은 쉽게 물러가지 않습니다. 이런 날은 먹이 사냥도 쉽지 않죠. 추위를 견딜 수 있는 방법은 자기 체온뿐입니다. 하지만 배고픈 흰꼬리 수리는 눈보라 속으로 날아오릅니다. 물고기 사냥에 나선 겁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흰꼬리 수리는 지금 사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밤이 되면 사냥할 수 없으니 밤새 배고플 테니까요. 하지만 수리부엉이는 다르죠. 지금은 쉬는 시간. 밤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웬일인지 이 한낮에 삵이 나왔습니다. 얼어붙은 물고기를 물고 가는 삵의 모습이 힘겨워 보입니다.
삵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냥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새끼들 때문이죠. 아직 사냥할 줄 모르는 어린 새끼. 밤의 지배자가 될 이들도 어미의 보살핌 없이는 성장할 수 없는 것이죠. 수리부엉이 새끼도 제법 자랐습니다. 부부의 협력이 잘 이루어진 덕분이죠. 삵이 새끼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사방이 트인 곳. 이렇게 새끼들이 노출된 상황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서둘러 가기 위해 물길로 뛰어드는 어미. 사냥할 때도 잘 들어오지 않는 물에 새끼들까지 들어온 겁니다. 언제든지 다른 포식자들이 어린 삵을 사냥할 수 있는 상황. 서둘러 안전한 곳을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새끼들에게는 너무 험난한 길. 이 추운 계절도, 이 힘겨운 길도 무사히 통과해야만 어린 삵은 새로운 밤의 지배자로 자랄 수 있을 겁니다. 어린 삵은 겨울을 무사히 넘기고 새로운 계절을 맞았습니다. 몸집이 제법 커진 것이 완전한 삵의 외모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마주치면 으르렁대는 건 타고난 공격 본능입니다. 그런데 순간 움직이는 것에 시선을 뺏깁니다.
눈앞에 사냥감이 펄떡이는 상황. 하지만 아직 사냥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린 삵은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몸만 컸지 아직은 어설픈 사냥꾼. 나방을 가지고 노는 것이 더 재밌습니다. 입에 넣어보지만 육식성의 맹수 입맛에 맞을 리가 없죠. 이렇게 쌓인 야생의 경험이 어린 삵들을 위협적인 사냥꾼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